반갑습니다. yjyoyoclub 윤종기입니다. 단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질문하셨던 바로 이것! 무슨 요요가 제일 비싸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one hand 요요. 오늘의 기준은 경기용 요요, 각기 다른 5위부터 1위 제작사의 요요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위는 터닝포인트사의 머스탱입니다. 2018년에 제작된 이 요요는 바로 월클 오브 월클 타케시 선수의 시그니처 요요입니다. 머스탱이 만들어지면서 타케시는 one hand 역사상 순위에 꼽는 아주 멋진 프리스타일을 보여주게 됩니다. 월드대회 이후 비싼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전세계적으로 가치가 인정된 훌륭한 요요죠. 저도 기회가 되면 노리고 있을 정도로 아주 갖고 싶은 요요 중 하나입니다. 자, 5위 터닝포인트의 머스탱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4위 매직 요요사의 렉스입니다. 항상 중저가 브랜드를 고수했던 매직 요요사가 본격적으로 하이엔드 모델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렉스는 티타늄이 가진 고밀도의 장점을 이용해서 림을 제외한 몸체의 두께가 0.5mm에 불과할 정도로 상당히 얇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터 림은 전체 무게의 50% 이상을 차지할 만큼 극단적인 설계를 실현해냈는데요. A4 용지를 두 장 정도 겹친 두께에 가까운 미리수가 바로 0.5mm입니다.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호기심이 가지만 저도 써보고 싶지만 써볼 수 없었던 이제 그런 모델이죠. 자, 4위 매직 요요의 렉스였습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요 3위, 바로 2013년 요요 리크리에이션에서 출시한 초고가형 티타늄 요요 다즐러입니다. 후지사카 타치야 선수의 시그니처 요요로 타치야 선수는 당시 성공률이 높은 slack 스타일과 깔끔한 줄 모양으로 전세계 one hand 트렌드를 주도했습니다. 다즐러는 당시 티타늄이 가진 밀도와 강성을 이용해서 상당한 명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때 당시 요요 리크리에이션의 전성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길이 남을 명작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드라우프닐도 이때 당시 만들어진 모델로 6년이 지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위 요요 리크리에이션의 다즐러였습니다. 자, 다음은 2위입니다. 스로우 레볼루션사의 로터스입니다. 2011년 one hand 세계 챔피언 마커스 코 선수의 제작사 스로우 레볼루션의 2016년 AP 한정판 모델입니다. 마커스의 스로우 레볼루션은 초창기부터 고가의 모델을 제작하면서 하이엔드 요요의 이미지 브랜딩을 시도했습니다.
Yo-yoing is more than just a toy. It is my life. When you are throwing, you are your greatest enemy.
티타늄 요요를 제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고, 처음으로 색상이 들어간 레이저 프린팅을 시도해서 제작 단가를 고려하기보다는 세상에 없는 아름다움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제가 써본 바로는 마코 선수가 진짜 티타늄 요요를 굉장히 가지고 싶었구나. 덜컥 사기에는 가격이 많이 망설여졌던 이제 그런 모델로, 물론 지금은 아시아 시장에서 상당히 이름 있는 제작사로 발전하게 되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로터스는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아주 희귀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one hand 요요 2위 로터스였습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비싼 one hand 요요 대망의 1위 썸띵 바이 요요 어딕트사의 앵글램 티스입니다. 공이 하나 더 붙은 게 아니라 정말로 100만원을 넘겨서 큰 화제가 됐던 그런 요요입니다. 월드 챔피언이라는 커리어를 가진 히로유키 스즈키 선수는 초창기 때부터 자신있게 완성시킨 앵글램 시리즈도 처음엔 가격 논란이 있었지만 훌륭한 성능으로 논란을 잠재웠습니다. 썸띵은 점차 큰 회사로 발전하게 되었고 그로부터 3년 만에 초고가형 요요 앵글램 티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흔히 알고 있는 티타늄 색상이 아닌 검은색으로 코팅된 신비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아름다운 요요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오타로 착각했었지만 정말 100만원이 넘는 가격을 보고 나니 히로유키 선수의 그 자신감이 굉장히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저희 매장에서 단 한 개가 판매가 되면서 이런 화제성만으로도 brand name이 국내에서 상당한 인지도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용 요요 중에 가장 비싼 요요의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마 다소 과한 느낌을 받으셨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싸다고 해서 더 좋은 요요라고 말할 순 없겠죠. yjyoyo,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one hand 요요였습니다.